아이들이 누구나 즐겨하는 놀이들. 이 놀이들에 어떤 과학의 리치가 숨겨져 있을까요?
뜨거운 물속에서 헤엄치는 물고기. 치! 뜨거운 물속에서 어떻게 물고기가 헤엄친다고 그래? 글쎄.
현주 어린이와 주의 어린이는 잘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자기 집 어항에도 많은 물고기들이 있는데 그 물고기를 끓는 물 속에 놓으면 영락없이 몽땅 죽어버리고 말 거라는 생각만 자꾸 들었습니다. 그래서 생각 끝에 오빠한테 물어보기로 했답니다.
끓는 물속에서도 물고기가 산대.
보자. 정상적인 물 온도에서 물고기는 잘잘 헤엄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유희에서 물고기는 뜨거운 물에서도 헤엄을 친답니다.
오빠야, 거짓말이지.
오빠와 동생들은 끓는 물 속에서도 물고기가 살 수 있는지 실제 자기들이 해보기로 했습니다.
오빠야, 정말 물고기가 죽지 않을까?
걱정 마라. 끓는 물속에서 사는 물고기를 내 눈으로 직접 보게 될 테니까. 시험날은 물부터 넣자. 어항에서 물고기를 꺼내 놓아라.
조금만 더 여기 여기.
조금 더, 조금 더.
들어갔다!
수영 안 찍게요, 찍어. 자꾸 했어.
바꿔주세요.
끓는다.
오빠 꿀니? 한다. 어, 꿀다. 응. 꿀다.
응.
계속 꿀래?
이상한 부질없나? 이것 봐, 내가 죽지 않는다고 그랬지?
오빠, 그런데 물은 끓는데 물고기는 어떻게 살았을까?
시험관 윗부분을 낮춰봐.
따갑지 않니?
따갑지? 시험관 윗부분을 낮춰봐.
여기 났다고? 왜 이렇게 됐을까?
그건 내가 윗부분만 덮였기 때문이야.
어, 그러니까 왜 물만 더워졌다는 거지?
예, 주명 학생의 말이 옳습니다. 시험관 윗부분만 가열했기 때문에 윗부분의 물만 끓게 됩니다. 가열된 물은 아래의 물보다 가벼우므로 아래로 흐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열을 아래로 쉽게 전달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촉보기에는 물고기가 마치도 끓는 물 속에서 헤엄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으나 실제 물고기가 있는 아랫부분의 온도는 거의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물고기는 자유롭게 헤엄을 치게 되는 거랍니다. 그럼 이 유희 과정을 다시 한번 보기로 합시다. 보십시오. 유희를 해도 과학의 원리를 알면 어려울 것이 없습니다. 흔히 과학은 이해하기 힘들다고 생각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과학 유희들을 많이 해보십시오. 구과정의 학생들은 배운 것을 더 공고히 다지게 되며 또 배움의 즐거움과 과학의 신비로움을 함께 느껴보게 될 것입니다. 그럼 유희로 배우는 과학의 원리, 다음 시간을 또 기다려 주십시오.